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목말라요. 목마르면은 정수기. 정수기가 지금 800만 원입니다. 800만 원. 아니, 800만 원 아니라 300만 원. 나 잘못 말했다. 근데 커피는 500만 원입니다. 이거 어디, 정수기 어디에서 파는 제일 끝에. 여기 영어로 적혀 있는 곳에 제일 끝에 여기에 팝니다. 와, 여러분들 진짜 비싸요. 이제 침대도 사라졌어요. 아, 여기 녹화하는 곳이 있네. 녹화하는 곳. <laughs> 저도 지금 유튜버니까 그것도 빨리 사야죠. 저는 그것도 빨리 사겠습니다. 녹화하는 거. 근데 일단 침대가 사라졌어. 내 침대. 침대가 사라져가지고 침대를 다시 돈 모아서 구매해야죠. 가자! 예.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돈이 없냐? 돈이 있어야지 돈을 벌 거 아니야, 알겠어? 야, 너 왜 이렇게 돈이 없냐고. 뭐, 전기, 전기맨? 전기맨? 전기맨 누구야? 전기맨은 누구? 야. 전기. 와, 진짜 방패로 막아놨네. 나와봐. 아! 나와, 나와. 이 대결이야. 야, 인간이 이상한 사람이대. 야, 나 이상한 사람이야. 너 총 쏠 줄 몰라, 야. 너 집이. 아, 내 집 따라와. 내 집에 와. 아, 나 돈이 없다고 물어봤는데. 야, 돈이 왜 없냐고 따라와. 따라오고 있지? 기다린다. 올 건데. 이제 한번 기다려보자. 어우, 야, 나왔다. 야, 돈이 없는 거 왜? 야, 내가 누군지 알아? 아, 나 변신해야 되겠구나. 아. 야! 야, 너 헐크야, 까불지 마. 캠핑. 야! 나 헐크라고! 무서워? 야! 야! 어디가? 같이 가! 야!